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와 로봇을 이용한 완전 자동화된 도시를 건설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과거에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등장했던 자동화된 도시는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이 발전하면서 인간의 개입 없이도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시스템이 가능해졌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러한 기술을 활용해 완전 자동화된 도시를 건설한다면 기존 도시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될 것입니다. 이 도시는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자원 활용의 최적화, 효율적인 교통 시스템, 지속 가능한 에너지 공급을 기반으로 설계될 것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와 로봇이 중심이 된 완전 자동화된 도시가 현실화될 경우 예상되는 변화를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에이아이와 로봇을 활용한 도시 운영 시스템. 완전 자동화된 도시는 에이아이가 전체 시스템을 조율하고 로봇이 실제 업무를 수행하는 방식으로 운영될 것입니다. 교통, 건물 관리, 에너지 공급, 공공 서비스 등이 모두 중앙 에이아이 시스템에 의해 조정되며 사람의 개입 없이 최적의 상태로 유지됩니다. 교통 시스템에서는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차량의 흐름을 분석하고 자율주행 차량이 도시 내 모든 이동을 담당할 것입니다. 교통 신호를 수동으로 조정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교통량을 예측하고 자동으로 최적의 경로를 설정합니다. 이로 인해 정체가 거의 사라지고 사고 발생률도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도시의 건물들은 스마트 센서를 통해 에너지 사용량과 구조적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에이아이는 이를 기반으로 난방, 냉방, 조명 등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태양광과 풍력을 통해 생성된 전력을 에이아이가 효율적으로 배분하여 에너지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도시의 유지보수 역시 로봇이 담당합니다. 도로의 손상 여부를 감지하는 드론, 청소 및 쓰레기 처리를 수행하는 자동화 기계, 건물 점검 및 수리를 수행하는 로봇이 도시 곳곳에서 활동합니다. 이를 통해 사람의 개입 없이도 도시의 기능이 원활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도시는 자율적으로 운영되며 시민들은 일상생활에서 번거로운 행정 업무나 불편을 최소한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파트 이. 완전 자동화된 도시에서의 경제 및 노동 구조 변화. 완전 자동화된 도시가 건설되면 경제 구조와 노동시장에도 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인간의 노동력이 요구되는 영역이 급격히 축소되고 경제활동의 중심이 기존 산업에서 기술과 데이터 중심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큽니다. 기본적인 생산과 서비스 산업은 대부분 로봇과 에이아이가 담당하게 됩니다. 공장은 에이아이가 운영하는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가동되며 건설업 역시 쓰리디 프린팅 기술과 로봇을 활용한 건축 방식으로 전환됩니다. 음식점에서는 에이아이가 요리를 조리하고 로봇이 서빙을 담당하며 의료 부문에서도 로봇 수술과 에이아이 진단이 보편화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인간이 주로 맡아왔던 단순 반복 업무는 거의 사라지고 창의적 사고와 감성이 요구되는 직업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예술, 연구, 기획, 인간 중심의 서비스 산업이 상대적으로 부각될 가능성이 큽니다. 경제 모델도 변화할 것입니다. 완전 자동화된 도시는 생산성과 효율성이 극대화되므로 기존의 자본주의 경제 구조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기본소득 개념이 도입될 가능성이 있으며 경제활동이 소유 중심에서 사용 중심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 공유 차량이 보편화되면 개인이 자동차를 소유할 필요가 없으며 필요할 때마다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차량을 제공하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기술이 경제의 중심이 되면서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소유한 기업과 개인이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새로운 형태의 경제적 격차를 초래할 수도 있으며 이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해질 것입니다. 파트 삼. 완전 자동화된 도시에서의 사회적 변화와 인간의 역할. 완전 자동화된 도시는 생활 방식과 사회 구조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도시 운영을 담당하게 되면서 인간의 역할이 기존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도시의 일상적인 행정 서비스는 모두 에이아이가 처리하며 사람들은 복잡한 행정 절차 없이 모든 서비스를 즉각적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 교육, 공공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될 것이며 개인의 필요에 따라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솔루션을 제안할 것입니다. 사회적 관계와 커뮤니티의 개념도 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동화가 인간의 기본적인 노동을 대체하면서 사람들은 노동에 얽매이지 않고 보다 창의적인 활동이나 취미, 연구, 예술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인간의 역할이 축소되면서 삶의 의미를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에 대한 철학적 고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화된 시스템이 인간보다 더 높은 의사결정 능력을 가지게 될 경우 사회에서 에이아이의 역할을 어디까지 허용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도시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공정성과 윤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인간이 개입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자동화가 진행될수록 인간의 자유와 기술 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 과제가 될 것이며 기술 발전이 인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 어떤 방향으로 활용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필수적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와 로봇을 이용한 완전 자동화된 도시를 건설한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시 운영 방식의 혁신, 경제 및 노동 구조의 변화, 그리고 사회적 변화와 인간의 역할까지 이러한 요소들은 새로운 형태의 문명을 예고하고 있으며 신중한 논의와 준비가 필요한 과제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